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벤트 대비해서 AP 존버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이벤트 같은 경우는 아리우스의 수영복 이벤트고요. 일단 픽업 캐릭터는 히오리 수영복, 그리고 사오리 수영복, 무료 배포로 아츠코 수영복이 준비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벤트로 파밍할 거는 아츠코 수영복입니다. 어차피 한 주간밖에 파밍을 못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이유가 뭐냐면, 일단 이거 끄고, 자, 여기 보시면은 한 주 지나면은 특별의회 3배랑 인물 노멀 3배입니다. 일단은 보고서든, 그리고 아니면 크레딧이든 아니면 노멀의 장비 파밍이든 3배이기 때문에 이벤트를 안 하고 저는 여기에 AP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벤트는 일주일 동안 진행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조금이라도 AP를 당겨서 좀 투자를 여기서 해야 아츠코 수영복의 조각을 조금이라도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AP 존버법을 설명하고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거 존버를 왜 해야 되는지 이유를 설명해 드렸고요. 자, 다시. 자, 아츠코 수영복 좋아하시는 분도 이번엔 기회에 조각을 파밍하면 좋겠습니다. 일러는 저렇게 나왔어요. 나왔고요. 자, 1월 30일 다시 이거 잠깐만요. 3배 됐죠? 여기 보시면 1월 30일 기점으로 특별의회랑 인물 노멀 3배니까 그 일주일 동안 파밍하기 위해 조금이라도 AP를 여기다가 이벤트에 쓰기 위해 준비하는 겁니다. 자, 개요는 설명해 드렸고 바로 이렇게 준비를 한 걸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P 존버 여기 보이시죠? 아츠코 수영복을 위해서 존버하는 거고요. 자, 일단 기준적으로 알아야 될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자연회복은 6분당 1, 즉 1시간당 10이라서 최대치가 지금 240 기준으로 이야기할 겁니다. 즉 24시간이 지나면 자연 AP가 다 충전이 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알려드렸고요. 자연회복은 6분당 하나, 그리고 최대치는 240이기 때문에 24시간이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1일 전 존버 방법인데요. 이게 2일 전 존버랑 1일 전 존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1일 전 존버를 추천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 올렸습니다. 자, 일단은 2일 전과 1일 전 차이는 400 AP인데 이 400 AP의 차이는 혹시 이벤트가 없을 기간에 하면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캠페인이 특별 의뢰 2배 캠페인이기 때문에 하루치는 그냥 여기다 쓰시고 400 정도를 여기 하루치를 아껴서 400을 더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냥 특별의회 2배 쓰시고 이 하루 400을 버리는 게 더 효율이 높다고 판단 내려서 1일전 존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빨리 함께 순찰에 나가죠.
자, 오늘 1월 21일 화요일입니다. 일단은 저는 하남자입니다. 쌍남자가 아니에요. 자, 일단은 이게 점검이 오후 5시까지인데 이게 연장이 돼가지고 AP가 날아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쌍남자식은 6시, 7시인데 저는 9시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오후 9시이기 때문에 혹시나 상남자일 경우에는 자기한테 맞게 내가 7시면 그 여기에 2시간을 더 뒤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는 9시입니다. 기준. 9시 기준입니다. 오후예요. 오후. 그러니까 21시로 봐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21일 화요일 카페에 들어가가지고 23시 50분에 여기 보시면 카페 여기 보이죠? 수령 버튼으로 카페 AP를 다 소진을 해주시고요.
자기 싫어하는 녀석들은 골치 아픈데.
그리고 똑같이 23시 50분에 보유 중인 AP를 전량 여기 보시면 이거 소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뭐, 지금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가지고 AP를 이제 넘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오늘 21일 화요일날 요 두 가지만 해주시면은 이제 준비가 다 된 겁니다.
선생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실시한 존버는 사실 중요한 건 수요일입니다.
빨리 함께 순찰에 나가죠.
내일이에요. 자, 일단은 접속 23시 50분 이내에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접속을 딱 해주시면 돼요. 24시간 기준이잖아요. 그래서 이때 딱 접속을 해주면 됩니다. 아까 내일은 호감도를 포기하시고 좀 늦게 접속을 하셔가지고 자연 AP와 AP 패키지를 이용해서 조금이라도 청의석 아끼면서 존버를 할 겁니다. 자, 먼저 접속을 하면 여기 자연 AP가 240이 되어 있을 거예요. 24시간 돼 있으니까. 자, 그러면 AP 패키지 요거는 여기 보시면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2주 AP 패키지 2주간 150개를 지급하는 요 패키지 내용입니다. 4,400원이고요. 자, 합치면 390 AP가 됩니다. 거기서 AP를 충전해주세요. 제가 6충을 이미 해서 지금 가격이 100으로 나오는데 처음에는 30원 3개, 그 다음에는 60원 3개 해가지고 그렇게 되는데 3회 30원짜리 3회 해서 90 청의석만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많은 청의석 아니고요. 90만 딱 써가지고 3회 충전해서 360 AP를 충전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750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전술대항전 보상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보이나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보상이 왼쪽에 바퀴가 있잖아요. 자, 잠깐 메모장을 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보상 바퀴 같은 경우는 AP가 999가 되면은 보상 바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쪽 타이밍 때 이 전술대항전을 하셔가지고 이 보상 바퀴 두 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뭐야, 공격당했네. 자, 그 다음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메모장 다시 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카페를 갑니다. 카페가 이제 충전이 다 됐을 건데, 요게 랭크가 지금 제 랭크를 보여드릴게요. 랭크 같은 경우는 제가 9랭크입니다.
조금약도 선물이 될 수 있으려나?
9랭크 상태로 기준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AP가 670 AP가 있기 때문에 670 AP가 넘어가서 999 플러스 421이 우편함을 합니다.
조금 쉬었다 가도록 하죠.
여기 뒤에 있는 우편함입니다. 플러스 쪽은 우편함으로 보시면 되고, 우편함은 24시간 이내에 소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조생의 무도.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울림인지.
자, 여기서 이제 11 미션에 150 AP가 또 존재합니다.
선생님, 기다리고 있...
자, 여기서 쭉쭉 보면은 50, 50, 50 해서 150 AP가 있고요.
처리를 기다리고 있는 일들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접속의 스케줄이라서 AP를 소비하지 않고 할 수 있는 11 미션이기 때문에 150 추가해서 999 플러스 571이 됩니다.
선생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빨리 함께 순찰 가죠.
자, 다음은 이제 전술 코인 칸으로 갈 거예요. 전술 대회로 가시면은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개수, 갱신이 3회 되어 있죠. 최대. 그래서 총 하급 에너지와 일반 에너지를 총 4번씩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60에 30, 90에 4개 구매를 하셔가지고 999 플러스 931 우편함이 들어가서 여기 있는 AP 전부를 다음날이 목요일날 이벤트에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면 준비가 다 된 거예요. 그러면 다음날 1월 23일 목요일 21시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23시까지 AP 수령 및 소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선생님. 바쁘신 줄 알고 있지만 그래도 자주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하남자여서 혹시 연장이 혹시나 생길까봐 싶어서 오후 9시, 그러니까 21시 기준으로 했으니까 내가 쌍남자로 7시 할 거면 2시간씩 좀 줄여서 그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9시 접속의 존버법은 11시, 여기 보시면 23시까지 AP를 써주셔서 이 플러스 우편함이 삭제가 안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후에는 그냥 즐겁게 이벤트를 플레이하면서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다들 이렇게 이벤트 파밍을 내일, 아니 모레죠. 재미있게 하셔가지고 다들 패스 픽업, 시로코 그리고 호시노 둘 다 대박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다들 AP 존버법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